같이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제가 친절하게 페이지까지 다 나오잖아요. 가끔 수정이 안 될 때가 있어서 <laughs> 신약을 구약에서 찾고 구약을 신약에서 찾는 경우도 있으나 여러분들이 이제는 신약과 구약은 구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아멘. 어, 우리 정국비 집사님께서 이따가 그 찬양 원래 묵상하기로 했던 거 그거 밴드에 올려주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어, 부부가 넓은 공원에서 찬양을 합니다. 하늘을 바라보라. 우리 제가 청년 때 굉장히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 오늘 말씀과 연관이 돼 있어요. 여러분이 그거를 일주일 동안 또 생각날 때마다 들으시고 부르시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세상은 우리가 일일이 신경 쓰지 않아도 다 잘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옛날에 그런 생각이 있어요. 내가 안 하면 안 되는 일들이 있을 것 같은데 세상은 내가 아니어도 잘 돌아가더라고요. 시간도 멈춤 없이 계속, 계절도 지체 없이 계속, 계절마다 드러나는 것들은 전부 우리에게 아름다움으로 보여요. 그런데 우리가 그 아름다움을 위해서 노력한 것이 사실은 별로 없는 거예요. 희한하죠? 며칠 전까지만 해도 잎사귀가 다 초록색이었는데 곳에 노랗고 빨갛고 뭐 심지어 낙엽이 지는 곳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의 노력은 거기에 포함이 됩니까? 안 됩니까? 계절이 바뀌면 우리의 노력은 필요가 없어요. 그저 우리는 계절이 바뀌는 대로 더 추워지기 전에 배를 벼를 베고, 더 추워지기 전에 수확할 건 수확하고, 또 봄이 되면 더 더워지기 전에 심고 하는 일들이 우리의 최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심고 물을 주지만 자라게 하시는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것이 하나님께 대한 의뢰, 하나님께 대한 의지, 하나님께 대한 의탁이에요. 그러니까 내 삶이 내 힘으로 뭔가 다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내 자녀들 크는 것도 사실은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자동차 키 놓는 곳에 보면 저희 다현이 아연이 아기 때 태어나면 왜 그 산부인과에서 그거 찍어주더라고요. 아기 사진. 딱 보면 그 태어나자마자 찍어놓은 사진들이 있어요. 근데 얘네가 벌써 이렇게 컸는데, 물론 제가 아버지로서 혹은 우리 안사람이 어머니로서 노력을 안 한 건 아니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우리의 노력이 없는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애들을 책임져 주시고 키워내셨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몇십 년 후에는 부모 없이 얘네들끼리 살아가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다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며칠 전에 그 아주 이슈가 됐더만요. 그 금쪽이 여섯 살인데 모유 수유하는 아이가 나왔어요. 근데 그 오은영 박사님이 진단하신 게 뭐예요? 애가 문제가 아니에요. 거기 나오는 사람들 구십구 퍼센트가 애가 문제가 아니에요. 누가 문제예요? 부모가 문제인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특별히 뭐냐면 다 자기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이를 불편하게 하면 안 되는 것처럼 다 자기가. 그래서 유치원도 안 보내고 다 자기가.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이들은 크면서 사회성을 배워서 부모와 떨어질 훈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서는 모습들을 훈련시켜 주셔야 하고 여러분이 다 해줄 것처럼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도와주실 거다라고 하는 신앙의 전수가 필요한 겁니다. 세상의 흐름을 보면서 우리는 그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하고 수고하지만 결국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져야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깨우치고 그 깨우침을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봄의 싹, 여름의 푸르름, 가을의 울긋불긋함, 알록달록함. 제 아무리 뛰어나다 하더라도 사진작가나 뭐 이런 사람들이 그 아름다움을 담아낸다 할지라도 한계가 있잖아요. 전부를 담아낼 수는 없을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아름다움을 맛보기로 현장 체험하려고 해요. 예배 후에 어, 가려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르헨티나에 있던 어떤 목사님이 다 성도들 가지고 성도들 데리고 산으로 갔대요. 어, 기도합시다 그랬더니 다 이렇게 기도를 하더래요. 그래갖고 다 깨워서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좀 보면서 감탄도 하고 감사도 하고 간구도 하십시오. 왜 이걸 아, 보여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보고 눈을 질끈 감고 있느냐. 그래서 우리 여러분 기도하라 그러면 다 이렇게 하잖아요. 때로는 눈을 뜨고 기도할 때도 필요해요. 그럴 때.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러니까 운전하시면서 기도해야지 그러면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 없는 것처럼 눈 뜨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보면서 이 신묘막측, 아까 우리가 기도 중에 표현했던 기묘하고 기이한 솜씨로 나타내신 아름다움을 여러분이 볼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움을 아름답게 보는, 인식하는 것 자체가 우리 안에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가 남아있다라고 봐요. 시시때때로 변화되는 계절만 하나님의 솜씨를 담아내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모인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솜씨와 섭리가 담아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드러내는 우리들을 통해 세상 많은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살아게 만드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멋진 자연환경을 보면 감탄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멋진 자연환경을 이렇게 막 대단하게 큰 걸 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세부에 갔을 때 바닷속을 보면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깊은 바다를 본 적이 없는데 바다 막 물속이 막 저어리 때 그러니까 우와. 근데 그거 말고 또 무슨 인터넷 같은 데 올라오는 거 보면 뭐 이렇게 있잖아요. 나이아가라, 뭐 빅토리아, 뭐 이런 폭포, 그 다음에 그거 뭐예요? 막 이렇게 있는 거 막 보면 사람들이 입이 쩍 벌어지는데요. 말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런 아름다움을 보면서, 세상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감탄할 것뿐만 아니라 그냥 소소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일상이 누군가에게 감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입니까? 와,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어떻게 그런 삶을 사세요? 라고 감탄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에만 하나님의 솜씨를 담아놓으신 것이 아니라 시편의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했죠. 멋진 자연환경 속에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창공이 그의 놀라운 솜씨를 나타내는구나. 근데 그런 눈에 보이는 자연경관만이 아니라 그 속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은 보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 아름다움의 완성이 우리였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잊어버렸죠. 이제는 그들보다 우리에게서 더 하나님의 솜씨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보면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우리가. 우리가 거듭난 건 예수를 믿어서 새 사람이 된 이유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얘기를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보고, 보고 올 아름다움은 그 가을이 지나면 다 떨어지고 다시 들을 거예요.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도 다 그렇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뭐가 남는다는 거예요? 다 그 아름다움은 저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보고 오늘 만지고 오늘 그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모든 것들 속에서 보는 게 야, 끝내준다 이게 아니라 이 끝내줌을 만드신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나에게 또 우리에게 그것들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 말씀. 왜? 그 모든 것들이 뭐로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거듭남 역시 뭐로 된 거예요? 감정적인 어떤 동화 때문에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하죠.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에게 어떤 은혜가 임하느냐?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거예요. 계절이 바뀌면서 뭐 각종 열매들 막 맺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단풍이 지고 막 이런 것처럼 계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고스란히 나타내잖아요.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계절에 따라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아름다움과 이런 풍성한 결실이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뭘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할 것 같으니, 때에 따라서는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창백하게 비춰지지 할지라도 그것이 뭐 단풍처럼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름답게 비춰지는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글귀 하나 써놓은 게 있는데 왜 단풍이 빨갛게 노랗게 됐느냐. 아름다움을 생색내기 위한 게 아니라 그 떨어지지 않으려고. 우리가 철봉에 매달려서 막 하다 보면 얼굴이 어떻게 돼요? 시뻘게 되잖아요. 혹시 그런 몸부림치는 게 아닌가라는 시적인 <laughs> 제가 묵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멀겋게 달아오른 삶이 누군가에겐 단풍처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래서 일하는 사람이 아름답고 운동에서 막 땀 흘리는 사람 보면 아름답잖아요. 멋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려고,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 그래서 막 얼굴이 노랗게 되고 얼굴이 빨갛게 되는 것조차도 사람들에겐 단풍처럼 아름답게 비춰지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냥 혼자만 생각을 해봤어요. 그냥 여러분들도 그렇게 자꾸 그런 것들을 이입하면서 한번 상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는 아름다움은 우리가 가진 지식과 과학 그 어떤 것으로도 흉내낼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솜씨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솔로몬의 요강도 감히 따라잡지 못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뭐예요? 모든 것을 다 가졌던 사람을 대표적으로 뭐라 누구라 그래요? 솔로몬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솔로몬의 왕궁, 솔로몬이 가졌던, 솔로몬이 입었던, 솔로몬이 누렸던 모든 것보다 뭐가요? 백합화 하나가, 한 송이가 훨씬 더 아름답고, 근데 그 아름다움보다 뭐가 더? 우리가 더. 그러니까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과 할 것을 다 공급해 줄 테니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보다 귀하다? 꽃보다 귀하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하시다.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무슨 꽃인지는 얘기 안 했어요. 그 꽃은 알아서 이 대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세상의 아름다움은 곧 시들어질 겁니다. 그 전에 우리가 그 아름다움을 맛봐야 됐지만, 그럼 우리 인생도 어떻게 되겠어요? 시들어지겠죠. 그 전에 여러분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으면 좋겠고요. 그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발견해야 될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세상을 가꾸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던 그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는 그 기묘함 혹은 기이함보다 뭐가요? 나를 지으심이. 나를 지으심이 더 심히 기묘하심. 또 주께서 나를 통해 하시는 일들이 뭐예요? 기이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꽃보다 아름다운 이유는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여러분 안에 담아져 있기 때문에. 왜 계절이 바뀌는가? 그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그럼 하나님, 내 상황은 왜 바뀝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을 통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일 거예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변화를 주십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일하실 기이한 일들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이 어, 꽃보다 아름다운, 그래서 하나님께서 입히시는, 여기 보시면 오늘 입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낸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그러니까 꽃들도 가꾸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솜씨로, 기가 막힌 솜씨로. 그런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이것들보다 낫지 않냐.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을 믿지 못하면 뭐예요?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은 세상이 자랑하는 아름다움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삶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것을 자부심으로 여고 여러분의 일생에서 변화되는, 변화되는 모든 모습들, 여러분이 상황이 바뀔 때마다 시시각각 바뀔 때마다 그 바뀌는 모습조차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전과 은혜가 되는 단품보다 아름답고 단품보다 짙은 칼라를, 그리스도의 빛을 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